저는 김옥종이라고 합니다. 요즘 뜬다는 요리하는 남자죠. 칼과 도마 그리고 요리는 제게 시가 됩니다.
갈치조림을 하려고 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불 곁에가 있었는데 문득 드는 생각이, 얘는 자글자글 끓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 등짝은 시리지 않겠구나. 그 표현이 딱 머리에 이제 딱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문장 하나 가지고 제가 이제 그 시를 지었거든요.
시와 요리의 공통점 무엇인지 아시겠어요?
시와 요리는 똑같다고 생각해요. 위로를 줄 수 있잖아요. 위로와 위안. 그것이 제 요리하고 시하고의 어떤 공통 분모인 것 같아요.
이 안에 한가득 담았습니다. 당신을 위한 위로를. 일식 요리는 기본, 복어조리사 자격증이 있지만 지금 운영 중인 가게는 그냥 백반집. 백반집 김 사장이 바로 접니다. 한식의 깊은 맛, 엄니 손맛을 이어보려는 중이죠.
믹서기에다가 돌려버리면 그 열 때문에 맛이 변형이 되어버리더라고요, 건고추는. 그래서 학도기에다가 갈아서 쓰면 칼칼하고 개운한 맛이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학도에다 갈아서 쓰고 있어요.
음식이란 건 참 정직해서 만드는 사람이 번거롭고 힘들어야 맛이 납니다. 그게 정성이라는 것이겠죠.
돈 있는 사람은 이거 사서 갈고, 돈 없는 사람은 도구통에다 갈고. 옛날에 그랬어요.
우리 주방에는 어머니 노하우만큼이나 제가 금쪽같이 아끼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시큼한 향이 코를 강타하는 육십이 년 된 막걸리 식초. 약식 동원이란 말처럼 약으로 먹는 거라 애지중지 모시고 있죠.
이것하고 만났을 때 어떤 궁합으로 탄생할 수 있을까, 음식이. 이제 그런 연구물의 결과물이죠, 이것은. 근데 몸이 차가운 사람, 따뜻한 사람 이렇게 구분지어서 써보고 막 이렇게 하니까 훨씬 더 건강해지는 거잖아요. 그건 사람을 위한 것이고 또 저도 기분 좋고 손님도 기분 좋을 것이고, 그래서 항상 즐겁게 일하고 있습니다.
사실 백반집이라는 게 실력 경력보다는 아침 여섯 시부터 죽을 둥 살둥 혼을 빼야 점심때를 맞춰 밥상을 낼 수가 있습니다. 오로지 성실한 노력이 필수죠. 반찬에 국까지 올리면 얼추 십척 반상인데요. 사회에 꿀벌인 직장인들에게는 금쪽 같은 점심 식사인 만큼 신경을 많이 씁니다.
어서 오세요.
오늘도 와주신 손님들 고맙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백반집은 점심 장사가 중요한데요. 저희 집은 대부분 입소문 타고 오십니다. 그래서 화학조미료를 안 쓰는 것도 아시고 주인장 무뚝뚝한 것도 아시고 무엇보다 백반의 진짜 맛을 아는 무서운 단골들이시죠.
멸치도 없네. 많이 드세요. 늘 날마다 먹어도 질리지 않게 제가 그것을 풀 수 있다면 저는 훨씬 지금의 지금 요리사보다 훨씬 더 진화된 요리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끊임없이 반찬, 새로운 반찬을 만들어 보고 대비하고 양념을 다른 걸 써보고 그렇게 하면서 저를 그럼 계속 발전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드셔주셔서 제가 감사하죠.
어? 시집이에요?
네.
네.
아, 제가 이번에 시집 냈어요.
사장님이 시인이신가요?
네, 네, 한 오 년 전에 등단했었습니다.
어, 제목이 돼지 주물럭, 늙은 호박, 고추냉이. 어, 시집이 특이하네요.
네, 음식의 시로 한 삼분의 이가 그렇게 채워져 있습니다.
아, 장장같이 내리에 꽂히는
아, 꿈 같은 일입니다.
등불
후식으로 제 시를 선택해 주시다니요.
더덕무침, 그리움이 성성하더니 끝내 장, 장침같이 내리에 꽂히는 밤. 더덕꽃 등불 켜놓고 기다리다가 침점하던 속내를 꺼내 들어 읽는다. 기다리다가 썩을년 사랑한다거나 하지 말 것이지. 어. <laughs> 어, 이렇게요.
아, 참 재밌어요. 음, 음, 표현이 너무 자연스러워요.
정말로. 예. 어, 이렇게 요리하시는 분이 써서 그런지 음식을 하는 과정 또 이렇게 양념을 넣어가면서 시를 쓰다 보니까 시가 맛깔스러워요.
대단해. 음.
진짜.
제 이름을 건 첫 시집 민어의 노래. 일주일 만에 이 쇄를 찍고 지금 삼 쇄째입니다. 얼떨떨한데 사실은 너무 좋습니다.
시가 너무너무 맛있어요라고 이야기해주는 순간, 아, 그래, 내 시도 이렇게 읽히고 있구나. 이게 또 음식하던 그 음식에 대한 칭찬하고는 전혀 다르게 별개의 그냥 막 감동이 밀려오는 거예요. 아, 시가 너무너무 맛있어요라고 해줄 때마다 더 큰 에너지와 힘을 얻어가지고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신안 지도 출신인 저에게 목포는 어린 시절에 뛰어놀던 놀이터 같은 곳입니다. 고향이나 다름없죠.
아이고, 아이고, 어, 그래.
<laughs> 예.
어, 오랜만이다.
아이고, 내 친구. 어, 어, 오랜만이네.
오랜만이네.
어.
날씬해져 붙네.
<laughs> 살 좀 많이 뺐어.
오늘 만난 강재윤 형님은
예, 형님.
너도 좀 바쁘지 요새?
제 멘토.
예, 형님.
어, <laughs> 아이고, 좋네.
예.
여기서 보니까.
시인 김옥종으로 만나는 깨복쟁이 친구와 멘토.
자, 뭐, 어이.
쑥스럽지만 나 이만큼 했다 자랑할 수 있는 절 믿어주고 제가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러지.
형을 안 만났으면 나 요리사도 그만뒀을 수도 있고 내 시집은 나올 생각도 안 했을 거야. 너는 거의 다 왔다. 다 왔으니까 좀만 기다리면 될 것이다. 그리고 네가 시를 쓰는데도 그냥 옛날 이야기 하지 말고 오늘 아까처럼 내가 그 벼락 세리젓에 대해서 형님하고 이제 우리 시골에서는 그렇게 해먹는다고 이야기를 했어. 이렇게. 그래, 그런 시를 써야지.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 그래갖고 내가 고민 한 방에 날리고 다시 요리에도 전념하고 또 시도 쓰고, 그래서부터 음식의 시에 대해서 더 집중하게 되고 그렇게 해가지고 시집이 나온 거예요.
저 친구는 갑각류요. 겉은 이제 딱딱하게 보이지만 속은 이제 아주 한없이 부드러운 굉장히 섬세합니다. 그러니까 요리가 가능한 거고, 그러니까 시가 되는 거죠.
눈썹 문신, 문신도 했구만 지금.
올해 쉰둘이니까 저도 나이 먹을 만큼 먹었는데요.
그때 미뤄본 게 아직도 안 났나?
자랑이 아니라
제 성공을 사심없이 응원해준다는 게 얼마나 고마운 일인지 재윤 형님을 통해 알았습니다.
시집으로 나오니까 한 백 배는 더 좋았어. <laughs> 아, 이렇게 좋았어? 내가 좋았다고 느꼈지만 이렇게 좋았어? 더 좋네. 그걸 느껴서 아, 내가 진짜 사람도 시 보는 눈이 있었구나 그랬죠.
팔기도 하고 손님이 원하면 팔아요.
시인의 눈과 귀가 열리니 세상 모든 게 다 선생이고 시입니다.
지금도 열, 열 점 해놨어요.
아, 예.
칠개, 칠개, 찔개.
여기서도 시스승 한 분을 만났네요.
이게 아니고 이놈은 도적이죠.
두목 두목.
개가 오월 단오날엔 옛날에 이렇게 씨름을 한대요.
예. 네. 네.
식물도.
네.
그래서 그때는 햇불을 갖고 밤에 개를 잡으러 가면 같이 두 개 엉켜 있어요.
아, 주워보면 두 개 주워본 게 이제 딱 정확하게 알고 계시구만요.
그러니까 가서 많이 잡아와요. 네네.
예.
무릎을 탁 치게 만드는 노아도 이모님 말씀.
아, 아이, 예,
번뜩이는 갯벌의 연애 사건이 절 흥분시키는데 아, 시를 영접하는 순간입니다.
아이고.
저희는 시골에서는 서른 개, 칠개, 찔개 그렇게 부르거든요.
아니, 그게 아니고,
근데 이 사장님은 사랑개라고 부르잖아요.
예. 솔직히 칠개 가는 거 많이 먹지 않습니까?
아, 사랑을 해서
근데 이렇게 또, 예.
산란하고 있는, 산란하기 전의 것을 지금 갖다가 이렇게 갈아가지고 만든 거잖아요. 아, 너무너무 막 영감이, 영감을 주는데요. 보도 듣도 못한 뭐 이야기를 들었을 때나 뭐 할 때 막 가슴이 설레잖아요. 연애하듯이. 이렇게 너무너무 지금 막 감동적인 것. 오늘 막 오늘 밤 시 써질 것 같은데요, 한편.
한 잔은 사랑개를 위하여, 한 잔은 제 가슴에서 부글부글 끓는 시를 위하여 시가 익어가는 밤입니다. 때때로 치기 어린 과거는 꼭 천장에 처박아둔 오래된 짐 같습니다. 저에겐 주먹을 좀 쓰던 십 대, 그리고 격투기 선수로 살던 이십 대가 그렇습니다.
지금 제가 살을 많이 뺐지만 그때는 제가 이십 대 중반에 헤비급 선수였습니다.
한국인 최초 케이원 이종 격투기 선수. 국가대표로 나간 첫 경기에 지고 나서 바로 은퇴해버렸죠.
사람이 황폐해져 버리잖아요. 그것 때문에 자책감이라는 거, 내가 더 잘할 수 있는데 못했다는 거. 그러면 다시 일어나서 다시 경기를 하든 어쩌든 해야 되는데 거기서 그냥 주저앉아 버렸어요. 한 번에 그냥 운동을 그냥 은퇴를 해버리고 접어버렸는데 저는 그 부분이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
제 주먹이 제일인 줄 알고 살았는데 케이오패 당하고 나니까 자신감도 없어지고 사는 게 참.
오랫동안 헤매던 절 구원해준 게 요리였습니다.
저도 많이 남들을 잡아뜨리고 넘어뜨리고만 해봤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또 이제 한번 넘어지고 나서부터 이제 생각이 바뀐 것이, 아, 이제 나도 뭔가를 그냥 좀 따뜻한 위로의 것을 내놓고 싶다. 그것이 제 요리의 출발점이거든요. 좀 위로해주고 싶다. 따뜻한 음식을 만들어주고 싶다. 이제는 사람을 살리는 음식을 만들고 싶다.
요리사가 된 후 첫 번째 가게를 접고 큰 빚을 졌을 때 거의 매일 낚시를 다녔습니다. 요즘은 다르죠. 행복한 낚시입니다.
오늘 저 지도에 제 딸하고 낚시 한번 갔다 오려고요.
아빠랑 낚시 자주 다녀요?
작년에는 많이 갔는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한 번도 못 가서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가는 곳은 항상 정해져 있습니다. 딸에게 보여주고 싶은 그곳.
혜훈아, 왼쪽에 갯벌 한번 봐봐.
바로 고향 지도의 바다입니다. 여기는 막내 십이 년 산 혜윤이가 손맛 좀 봤던 곳이라서 저도 참 좋아합니다. 바다는 잘 아는 곳이라 아빠로서 기가 살기도 하고요.
혜훈아, 이 낚싯대가 삼십 년 넘은 거야. 부러지지도 않고 쓰고 있는 중이야. 나한테는 행운의 낚싯대. 이제 들고 이걸로 이제 감는 거야. 이제 들고 있고
막내는 다섯 식구 중에서 유일한 제 낚시 친구죠.
이렇게 옆으로 살짝 살짝씩 끄어줘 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해서 이제 연출을 하는 거야. 이렇게 유혹을 하는 거야. 미끼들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아빠 밑밥 쳐줄게.
요즘은 제가 뭘 낚는 것보다 막내 판을 깔아주는 게 더 좋습니다. 딸이 잡으면 잡는 대로 좋고 그냥 풍경만 봐도 좋아요. 대신 저는 이 바다에서 두려움, 겸손한 기다림 이런 단어를 낚는 거죠.
항상 어떤 무술하는 사람은요, 이겨야 된다는 강박증, 그런 것 때문에 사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런 것을 바다에 와서 내려놓게 됐어요. 그 내려놓고 나서부터 또 다른 것들이 보이더라고요. 아, 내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바다가 저한테 그냥 이렇게 툭 던져준 것이죠. 생각도 던져주고, 그 다음에 어떤 포기할 줄 아는 마음, 좀 더 너그러운 마음도 바다가 저한테 준 것이죠.
막내야, 오늘은 빈손이다. 그런데 살다 보면 이런 날이 태반이야. 그럴 때 늘 이 바다를 떠올리렴.
지치고 힘들고 한 번씩은 무너져 내릴 때도 있고 애로울 때도 있고 하지만 위안이라는 것이 하나만 있어도 얼마나 살기 좋겠어요. 그런 것들을 애한테 자산으로 물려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바다에 항상 데리고 오고 느끼게 하고. 현아 이리 와봐. 아빠가 뭐 하나 앉아봐.
아빠로서 알려주고 싶은 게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저 어렸을 때의 추억이자 울 엄니 각시 때 얘기죠.
이게 뭐냐면 할머니가 바닷가 갯벌에 가서 낙지 잡을 때 쓰는 방법이야. 이게 이제 낙지들이 드나드는 길이 있는데 그 길에, 그 길에 구멍에다가 이렇게 쌓아놓은 거야. 낙지의 숨구멍, 부럿이라고 하는 거야. 그 숨구멍을 막아놓으니까 일이 이제 나와, 나와 있을 거 아니야, 낙지가. 그랬을 때 얼른 무덤을 파헤치면서 이렇게 낙지를 잡아내는 거야. 이렇게 해서 낙지를. 이것을 이렇게 무덤 낙지라 하는 거야.
우리 막내가 당장 알아먹을까 못 알아먹을까 뭐든 상관없습니다. 언젠가는 꽃 피겠죠. 이 시처럼 말이죠. 요리를 한 이십 년 하고 시를 십 년 이상 써보니 깨닫게 된 게 있어요. 제가 똑같은 일을 반복하거나 지루한 걸 못 견디더라고요. 그래서 늘 새롭게 도전합니다. 요리는 창조다가 제 모토예요.
이 낫또로 해서 무쳤어요. 시금치에다가 무쳐가지고 그 김에다가 김을 꼬서 김에 싸먹게끔 해서 전어를 주니까 맛있게 먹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힌트를 얻은 겁니다.
아욱낫또 무침에 올릴 회는 요즘 제철인 병어를 쓰려고 하는데요. 섬 출신이라 회는 제가 좀 뜹니다. 저만의 필살기도 많은데 바로 이런 거예요.
이게 병어 코예요. 이게 빨간 부분, 코 부분부터 해갖고 등 쪽까지 해서 이게 오돌오돌 맛있어요.
홍어 코는 들어봤어도 병어 코는 못 들어보셨죠? 저는 이럴 때 짜릿하다니까요.
저만의 자부심이다 할까요? 그런 부위를 먹은지를 모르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하지만 이제 또 먹어보고 뭐한 사람들은 아, 정말 병어 맛을 다 보려면 병어 코도 먹어야 되는구나. 또 새로운 사실을 또 알게 되지 않습니까, 손님들은. 그래서 참 즐거운 것 같아요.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지식들을 작게나마 이렇게 전달해 줄 수 있어서 참 그것 또한 또 제가 감사할 일입니다.
미리 예약이 들어오면 당일에 제일 좋은 걸로 사다가 요리하는 게 요리사로서 제가 세운 원칙인데요. 금어기 들어가기 전에 딱 좋은 낙지, 제철 해산물을 올리는 토마토 절임, 일명 열받았을 때 먹는 김국, 낫또와 맞춘 병어회까지 다 제가 개발한 작품이죠.
요리사의 숙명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해서 창의성을 발휘해야지 죽는 날까지 칼 들고 있는 것이지, 그 창의성이 없어지는 순간은 요리사는 이미 이제 요리사가 아닌 건.
늘 제 창작 요리의 첫 번째 시식 담당이 돼주는 고향 친구들입니다.
친구, 우리 왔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메뉴가 뭐예요?
내 맘대로 해줄게.
엄마 안녕하세요.
너무 맛있는 거 하지 말고.
도리어 제가 큰 소리 칠 수 있는 손님들이기도 하죠.
이거는 토마토 절임이고, 이거는 이제
입맛만큼 보수적인 게 없다는데 먼저 눈으로 유혹해 보려고요.
아까워서 못 먹겠다. 이거 뭐야?
아, 토마토 절임이다고 간장 소스하고 내 지도산 양파즙하고로 해서 토마토를 절여놓은 거야.
음.
이거 여기 도시 애들은 못해 이거.
음.
응? 섬 애들이나 하지.
제 창작 요리를 낼 땐 항상 좀 떨립니다. 일단 병어코로 흥미를 유발해 보렵니다.
병어하고 이거 낙지 무침인데 포도 별미야 한번 먹어봐봐 한번. 어, 어.
네.
음, 식감 있네. 음.
식감이 전혀 틀려. 병어 회하고 틀린 식감이야.
맛있는데?
생을.
어, 지도 병어야.
친구야, 병어코는 처음이지?
진짜야?
다 자르고
일단 흥미 유발 작전은 성공한 것 같습니다.
음, 씹히니까 쫄깃쫄깃하네요. 음. 살아 생전에 처음 먹네요.
뭘 못 먹어요.
<laughs> 아니, 씹는 맛이 있어서 쫄깃쫄깃해가지고 좋아요. 음. 다이어트도 하고 청국장
이제 이게 본 게임인데
이게 이게 뭐 이게 뭐
된장 같은 거, 청국장 같은 거.
내가 맛의 신세계로 초대할 거니까 친구들아 놀라지
뭐 뭐라고?
아우게?
말아라.
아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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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장국도 맛.
아우가 뭐예요?
이게 지금
뭐가 있었구나.
시금치야?
아욱을 데쳐서 아욱 데쳐가지고 낫또로 무쳐놓은 거야.
아,
그러니까 이거를 같이 김 쌈을 해서 먹으라고 나온 거야, 이거는. 자, 숟가락으로 떠야 되는 거야.
최대한 서비스하면서 시식을 독려해 보는데요.
어, 그래.
입에 맞던 안 맞던 늘 기꺼운 마음으로 먹는 제 요리의 든든한 후원군들. 이 고마운 친구들이 있어 제 요리도 늘 진화할 겁니다.
뭐 회를 뜨더라도 다른 횟집의 주방장들하고 똑같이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뭐 색다른 것을 한번 가미해서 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마루타예요, 마루타.
예.
네. 우리 동창들이 마루타예요, 마루타. 옥종이.
음, 왜요?
옥종이 마루타. 나는 옛날에 저, 저 뭐야, 저, 저 해천탕도 여기 처음 먹어봤어.
저는 지금도 그냥 갈증이 나요. 요리에 대한, 음식에 대한 갈증을 지금도 느끼고 있어요. 또 다른 것이 나를 기다리겠구나. 또 다른 레시피가 나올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 참 하루하루가 즐겁게 사라져요.
시인이 되고 시집을 냈지만 제 일상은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요리란 게 철을 맞춰줘야 하니 그날 해야 할 일들을 미룰 수가 없죠. 생선 말리기도 그렇습니다. 말린 생선 건정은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살까지 전부 다 이렇게 말려가지고 그것을 갖다가 물에 넣어서 끓여서 그 에너지를 이렇게 곰국처럼 해서 먹는 음식이에요. 건정 간국이라는 것이. 이게 그것이 맛이 더 훨씬 활어의 맛보다는, 맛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정말 맛있는 맛입니다.
제철인 황시리를 꾸덕지게 말려서 뭘 만들까? 이렇게 궁리하는 이 순간이 제일 행복합니다. 광합성하듯 요리하는 생각, 시 생각이 자라는 이 시간이 말이죠.
좀 더 깊어지지 않을까. 제 시심도 이렇게 음식이 깊어지듯이 제 시심도 좀 많이 깊어질 것 같은 그런 기분입니다.
섬에서 늘 보던 풍경, 섬에서 늘 먹던 방식. 건정도 그렇게 제 기억과 몸을 채우다가 어느 날 시가 됐었습니다. 요리가 시가 된 찬란한 순간이었죠. 한때 무기였던 제 손이 어느새 몸을 살리는 요리를 만들고 당신을 위로할 시를 짓습니다. 제가 차린 것들이 입맛에 맞으시다면 그것은 아직 당신이 삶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